안녕하-진 않으시죠? 나도 그래요. 얼마나 힘들었으면 찾기도 어려운 제 영상을 발견했을 당신을 생각하니 나도 그랬던 적이 있기에 남일 같지만은 않네요. 이별했을 때, 정확히 말하면 이별 통보를 받았을 때 당신의 심정을 대변할 수많은 수식어가 있겠지만 이 질문 하나로 모든 것을 표현하기에 충분할 것 같습니다. 죽을 거 같죠? 죽을 것 같지만 죽지 않는 화생방 훈련과 처음 느껴보는 고통을 몇 주째 경험하고 계실 겁니다. 당신은 받을 수 있는 상담은 모두 받아봤을 거예요. 연락할 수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화를 돌리고 전화만으로는 마음이 진정되지 않아 만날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을 만나러 다니셨을 거예요. 사실 당신은 상담을 받고 싶어서가 아니라 당신이 듣고 싶은 말을 듣기 위해 그 사람들을 만난 걸 거예요. 맞죠? 제 말이 맞다면 구독과 좋아요. 사람들이 당신의 답정너를 눈치채지 못하자 당신은 초록 검색창에 제가 이상한 건가요? 제가 잘못한 걸까요? 질문했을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귀찮으니까 무조건 잘 헤어지. 초록 검색창으로는 부족해 더 확신을 얻고 싶어 유튜브에도 남자가 이별 후폭풍 올 때 전 여친 연락 오게 만드는 방법, 남자가 이별 후회할 때 전 남친 후회하게 만드는 방법, 전 여친 돌아오게 하는 방법, 여자가 이별을 결심할 때 남자가 바람폈는지 알 수 있는 방법, 나도 그래 들리네 검색해 보셨을 겁니다. 나도 그랬거든요. 지금 당신이 힘든 건 그만큼 상대방을 많이 좋아했다는 거겠죠. 슬프게도 상대방보다는 당신이 더 좋아했던 거고요. 당신이 남자라면 그 여자의 얼굴과 몸매가 예뻐 착한 마음씨에 매력을 느꼈을 거고, 당신이 여자라면 그 남자가 돈이 많 성격이 잘 맞아 오랫동안 함께하고 싶었을 수 있겠네요. 지금 당신이 괴로운 건 그 사람보다 나은 인연을 만날 수 없을 것 같고 두 번 다시 안 올 사랑을 놓친 것 같은 아쉬움과 후회 때문이겠죠. 혼잣말을 하기도 할 겁니다. 내가 다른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을까? 상대방은 더 이상 당신의 일상에 없고 당신 또한 상대방의 일상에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며칠만 마음이 아픈 거면 모르겠지만 한 달, 두 달 지속되다 보면 평생 마음이 다친 상태로 살아갈까봐 어떻게든 후유증을 끝내고 싶다는 생각에 조급해졌을 겁니다. 이별은 둘이서 했는데 당신만 울고 있고 상대방은 아무렇지 않게 잘 지내는 것 같아 화도 나고 비참했을 겁니다. 저도 당신과 똑같이 이별에 반응했습니다. 당신의 행동은 지극히 정상이에요. 창피한 일이 아닙니다. 저도 당신과 똑같이 이별 후유증이 오래갔지만 지금은 아무렇지 않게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당신도 극복할 수 있다는 뜻이죠. 저는 당신에게 이별을 극복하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저도 이 방법으로 이별 후폭풍을 극복했기 때문에 제가 하는 말을 잘 듣고 실천만 한다면 이별의 아픔에서 빠르게 벗어날 수 있음을 약속드립니다. 자칭 이별 전문가들은 이별을 받아들이라고 말합니다. 당신이 상대방과 헤어졌다는 사실을 부정하지 않고 인정을 해야지만 빨리 잊을 수 있다고 하죠. 이별을 거부하는 당신의 태도가 오히려 당신을 더 힘들게 하는 거라고 말합니다. 말이 쉽지 이별을 받아들이는 게 이처럼 간단한 일이라면 세상에 어느 누가 이별 때문에 긴 밤 잠 못 이루겠습니까? 당신이 지금 힘들어하고 있는 건 상대방과 재회를 하고 싶어서 힘든 거잖아요. 이별했지만 잠자기 전에 전화하고 싶고 내일도 연락해 일상을 공유하고 싶고 주말마다 데이트하고 싶고 그런 거잖아요. 이별을 받아들이기보다는 재회를 하고 싶은 당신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세요. 그게 먼저예요. 제가 알려드릴 방법을 완벽하게 수행하려면 이것부터가 먼저입니다. 간절하게 재회를 바라보세요. 스스로에게 희망 고문을 하는 것 같아 내키지 않을 수 있고 재회를 기대했지만 현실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더 상처받게 될까 두려울 수 있지만 반드시 상대방과 재회할 것을 마음먹어야 합니다. 그럼 이 방법으로 제가 어떻게 이별을 극복했는지 제 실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스물여섯의 저는 나쁜, 아주 나쁜 여자를 만나게 됩니다. 여자들이 어렸을 때 나쁜 남자에게 끌리는 것처럼 저도 어렸을 때는 나쁜 여자가 치명적이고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참 부끄러운 일이죠. 나쁜 게 매력인 여자와 연애가 제대로 되었을까요? 천만에요. 이별은 더욱더 최악이었습니다. 이별 과정에서 여러 최악의 상황을 대면했고 그중 하나는 잠수이별이었습니다. 그녀를 아직 좋아하는 마음보다 저에게 보여준 무례함이, 제가 감당했어야 할 비참함이 저를 더 힘들게 했습니다. 이제 서서히 제가 어떤 상대를 만났는지 감이 오시죠? 지금의 저에겐 남아있지 않지만 스물여섯의 저에겐 순수함이 있었나 봅니다. 이 상황을 잘 해결해서 예전처럼 다시 잘 지내고 싶었으니까요. 바보처럼 그런 일을 겪고도 다시 잘 지낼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해바라기? 아니요. 순정남? 무슨 말씀이세요? 그냥 호구 같은 조금 모자란 어린 청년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잘못은 무조건 그녀에게 있었어요. 연애에 있어서 잘잘못을 따질 수는 없으니까 마음의 차이였다고 하겠습니다. 제 마음이 더 컸던 거죠. 그녀가 나를 덜 좋아했다. 이 사실 하나만 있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모든 것이 제 잘못 같았고 제가 부족해서 매력이 없어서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어떻게든 그녀를 다시 만나기 위해 몸부림쳤어요. 매일 연애 관련 글들만 찾아봤습니다. 재회 컨설팅 사기 연애 전문가들의 글을 읽고 수시로 유튜버 분들의 이별 재회 영상들을 봤습니다. 그분들께 정말 감사했고 사람들은 매일 이별을 하고 있으니 나도 언젠간 힘이 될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봐야겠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겁니다. 제가 본 글들과 영상들에서 이야기하는 공통점은 매력적인 사람이 되라 였습니다.
이별 통보한 사람은 상대방에게 더 이상 매력을 느끼지 못해 떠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유혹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 말만 믿고 그녀를 다시 만나기 위해 제 자신을 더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제 상태를 객관적으로 점검하기 시작했고 거울을 더 자주 보게 되었어요. 거울 속에는 그럴 만한 가치가 없는 여, 더 이상 나를 사랑하지 않는 여자가 떠나 자존감이 낮아져 살이 빠져 야윈 남자, 면도를 하지 않아 수염이 지저분하게 자란 남자, 머리카락이 많이 자라 깔끔하지 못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녀를 다시 유혹하기 위해 헬스와 규칙적인 식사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녀의 관심을 받기 위해 면도를 하고 헤어스타일을 남자답고 깔끔하게 바꿨습니다. 옷을 새로 사 입어보고 남성 액세서리로 저를 꾸며도 봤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돈이 없는 남자를 싫어했습니다. 남자는 곧 돈이었고 데이트는 저의 돈으로 자신의 욕구를 채우기 위한 수단일 뿐이었습니다. 돈을 좋아하고 돈을 밝히는 미친 경제관념이 뚜렷한 여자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좋은 직장으로 이직하였습니다. 그녀 때문이었다고 하기에는 그렇지만 겸사겸사. 저는 세 달 동안 새로운 사람이 되어서 다시 그녀에게 연락할 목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 달, 두 달, 세 달을 제 자신에게 집중하며 보내다 보니 제 자신이 좋아지게 되었습니다. 제 자신을 사랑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자존감도 다시 높아졌습니다. 그녀에게 다시 연락하기로 한 세 달째가 되던 날 저는 문득 이런 혼잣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왜 굳이? 다시 만나기에는 내가 너무 아까운데? 그녀를 다시 만날 이유를 도저히 찾지 못하게 된 저는 재회를 포기하게 되었어요. 저도 모르는 사이에 이별의 늪에서 빠져나올 수 있게 된 거죠. 여담으로 그녀는 어떻게 알았는지 제가 더 나은 사람이 된 모습에 돈을 더 많이 벌 경제적으로 더 안정이 된 모습에 염치 없이 새벽에 전화하더라고요. 저는 전화를 받지 않았고 그녀는 미안하다며 한순간도 저를 잊은 적이 없다는 헛소리를 메신저로 남기더라고요. 그동안 잠수 이별 당한 걸 복수하고 싶어서 무시할까 했지만 연락이 너무 자주 와서 짧고 굵은 답장 한 통을 보냈습니다. 그 답장 한 통으로 그녀는 더 이상 저에게 연락하는 것을 멈췄습니다. 답장의 내용은 여러분의 상상에 맡길게요. 정리하자면 가장 중요한 건 자존감을 높이고 자신을 사랑해야 이별을 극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목적이 없는 동기는 힘이 약합니다. 그래서 재회라는 동기를 부여하라는 거예요. 재회를 목표로 당신에게 집중하고 당신에게 사랑을 줄 때 이별을, 상대방을, 당신을 객관적으로 생각과 마음을 정리할 수 있게 됩니다. 당신이 여자건 남자건 상관없어요. 제 방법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적용됩니다. 당신이 여자라면 내적으로 외적으로 더 예뻐지세요. 주제도 모르고 당신을 떠난 남자 때문에 그동안 미뤘던 일들을 시작하세요. 당신의 사랑스러운 미소를 세상이 보란 듯이 다시 지어주세요.
더 많은 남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아름다운 여자가 되세요. 그럼 당신이 얼마나 빛나는 사람인지 모르고 떠난 그가 후회하며 돌아올 겁니다. 재회는 당신의 선택이고요. 당신이 남자라면 더 대담해지세요. 만만한 남자에게 매력을 느낄 여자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힘들어도 좋은 일이 있는 듯 웃음을 잃지 마세요. 지금보다 더 부지런히 움직여보세요. 의욕이 안 생기더라도 하루에 삼십 분씩이라도 운동해보세요. 식사 거르지 마시고 언제나 깔끔한 용모를 유지하세요. 어렵겠지만 떠나간 여자를 그리워할 시간에 조금이라도 공부하세요. 자기 개발하세요. 직장에서 일을 더 열심히 해서 모두에게 인정받는 남자가 되세요. 더 능력 있는 남자가 되세요. 그런 남자가 된 순간 당신도 모르게 이별 후유증은 끝나 있을 겁니다. 후유증이 끝나고 당신의 마음이 진정될 무렵 당신을 떠난 그녀의 연락이 오거나 새로운 사랑이 당신을 찾아올 겁니다. 세 달, 길게는 여섯 달 동안 이별 극복을 핑계로 더 나은 사람이 되어보세요. 더 좋은 사람이 된 당신은 더 이상 이별에 아파하지 않게 될 겁니다. 일 년이 지나도 여전히 힘들다면 그때는 가까운 병원을 방문. 이별의 고통이 영원히 안 끝날 것 같죠? 금방 끝나요. 더 멋진 남자친구 못 사귈 것 같죠? 당신을 사랑해줄 더 멋진 남자들 많아요. 더 예쁜 여자친구 못 사귈 것 같죠? 당신이 사랑해줄 더 예쁜 여자들 많아요. 정말이에요. 나도 그랬거든요.